들어가야 된다. 그죠? 용접봉만 있으면 용접봉 하나가 보이는 거죠. 배관공 플러스 보수용구가 같이 들어갔더라. 예, 혼선을 준다.
무슨 동이냐, 동인주가?
그리고 계산해서 반드시 확인 사살을 해라. 자, 어떻게 세 분 눈 한번 좀 아이 컨택을 한번 해보고 눈에 힘이 조금 없다는 거 외에는 다 괜찮아. 정상이야. 다 괜찮아. 정상. 그 키 정상. 예, 위에서 호랑이 한 마리 풀어놓다가 아니면 싸놓은 개를 풀어놓다가 하면 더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아쉬울 뿐이지 괜찮아. 가는 거야. 자, 잘하셨고요. 자, 어떻게? 자, 1-2 볼게요. 소수점 처리 규정 그래서 소수 2에서 4소 2에서 정수하지. 좋아. 어쨌거나 중요한 건 정수하라는 거야. 소수점 넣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건 역시도 brazing 용접, 뭐 플럭스 산소 나오는 거 가스 용접이구나. 위에 동재질이니까 아, 동용접을 하는 거구나. 그래서 똑같이 재료비, 노무비, 경비를 툭툭 던져 놓은 거야. 이거 한 세트니까 샘플로 이렇게 줬고, 아래 보니까 개가 첫 번째 나온 게 202 뭐 이렇게 나왔잖아요. 뒤에 보니까 이게 위에 거는 15짜리고, 중간에 보니까 격납된 걸 뒤에 20짜리고, 또 얼마? 25짜리, 32짜리를 이렇게 툭 던져 놓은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구하더라. 음? 예, 뭐 다 같은 연계선상입니다. 그죠? 아, 단지 여기서는 뭐죠? 수량의 전체 다니까 경비는 이거 10% 그냥 적용했고, 단가는 괜찮겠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거 그림을 약간 키울까? 네, 키웠어. 자, 산출근거 755쪽 보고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가 뭐라고요?
게이트 밸브요.
청동 게이트 밸브. 아, 뭔지 모르지만 주관이니까 이게 주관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처음부터 밸브가 있네. 그죠?
네.
있어.
잠시만요.
네, 이렇게 이제 이게 관말 캡이니까, 아, 그런 방향은 이게 아니라 이쪽으로 왔을 것이다.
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그죠? 맞잖아. 자, 그 다음.
백관 50짜리.
그렇지. 좋아. 백관이 나왔어. 그 다음.
그다음에 백 유니언 나왔습니다.
유니언 나왔고 됐고, 그 다음.
그다음 백관 나왔습니다. 관.
백관, 예. 그 다음.
예. 백 T 나왔습니다.
아, 바로 이게 올라왔으니 T가 나왔네. 그 다음.
부싱 나왔습니다.
부싱, 좋아. 위인지 옆인지 몰라. 그 다음 볼게요. 아, 부싱. 여기 있네.
부싱 바로 위인데요.
아, 요거 이 부싱.
네, 그거 부싱.
예, 그 다음.
백관 나왔습니다.
백관.
관.
예, 좋아요.
유니언 나왔습니다.
아, 유니언. 그 다음.
네, 백관 나왔습니다.
백관.
네.
백관이죠. 개가 아니고.
네. 네.
그 다음.
청동 게이트 밸브 나왔어요. 게이트 밸브.
게이트 밸브.
예, 예.
좋아요.
청동 게이트 밸브. 그다음 백관.
백관 25짜리.
예, 예. 그다음 백 T 나왔습니다.
100T 나왔습니다.
예.
이게 이경티인가요?
그다음에 아니요, 그냥 정티인데요.
좋습니다. 25에 25. 요것도 25, 25네.
예.
확인했고요.
네, back nipple 나왔습니다. Nipple.
100 nipple, nipple.
네네. 네. 그다음에 캡 나왔습니다. Back cap.
좋습니다. 딱 좋네.
네, 메인관.
이렇게 일단 주관이 나.
그 밑장이 있네.
아, 뒷장이네. 난 바닥이면 이건 줄 알았네.
집중하세요. 집중. 네.
아, 청소형 수채.
아, 청소년.
그러면 도기 얘기하는 거구나.
뭐야, 스톨 소변기하고 벽걸이 스톨 소변기. 벽부형하고 바닥형 말하는 건가?
그냥 문재인은 문재인 뿐이다.
예. 아니, 이거 벽걸이 써있길래 벽부형이야.
오케이.
바닥형하고 벽부형 말하는 건가? 정말. 아, 그러네. 그죠. 이렇게
그죠?
능력이 정상으로
그래서는 점은 용접을 의미한다는 걸 이제 확실히 알았어. 이게 재질이 뭐 SPP든 CUP 동관이든 다 똑같아.
동관.
그렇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용접 계수를 어떻게 구해요? 평면도를 딱 보고, 자, 이게 평면도잖아요.
네.
얘 이거 보지 말고, 이거 보지 말고, 아, 어떻게 하지? 평면도 저걸 보고 등각투상도랑 그려보세요. 연습장에다가 양심껏 이걸 보고 그려보세요.
뭐요?
양심껏 그려보세요. 평면도만 보고, 평면도도 보면 안 되고 평면도만 보고 그려보시죠. 아, 뭐 심플하네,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용접 개수를 구하시오. 그럼 6개 6 쓰면 되는 건가? 5개? 6 쓰면 돼요?
네, 네. 답판 별도로 있고요.
아.
첫 번째 제시가 뭐야? 평면도를 보고 이 그림을 그리라는 거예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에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림 그렸다는 건 뭐야? 용접할 수 있는 포인트까지 다 집어넣어야 돼.
예, 예, 포인트까지. 예, 예.
그리고 이 놈이 몇 개냐, 용접 개수가. 이걸 여기에다가 집어넣어야 돼. 이거 뭐 어렵진 않은데 실제로 그림으로 그리고 가만있어 봐, 이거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이게 도면을 볼 줄 아냐 모르냐를 물어보는 거겠죠.
야, 좀 헷갈릴 수도 있어.
예, 문제가.
보면은 이렇게 된다. 맞죠? 섰는데 다시 섰다는 거죠. 그래서 소변기도 같고 주관이 가다가 섰어. 그리고 이놈에 들어갈 때 또 한 번 섰다. 세면기만 보면은 얘가 1차고 얘가 2차야.
네.
세면기만 봤을 적에는.
네.
근데 소변기를 기준으로 할 때는 얘가 1차고 얘가 2차가 되는 거야.
네.
이해가죠? 그렇게 봐야 돼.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뭐야? 목적지 타깃이 이제 있어야 되는 거야. 아셨죠? 그리고 문제도 똑같습니다. 다음 이래는 게 소변기에 대해서 그 입상이 이게 몇 차냐 이런 식으로 blank를 놔뒀다. 그래서 비고란을 잘 보라는 거죠. 이거 누가 봐도 2차가 아니고 3차 같은데요. 이러면 여기 봤더니 3차가 하나 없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정리를 해야 돼. 아셨죠?
네.
그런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2차가 하는 게 이쪽 라인으로 갈 때는 저게 2차가 되는 거야. 얘가 이놈을 갖다가 이제 적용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1000 빼기 만약에 2차든 3차든 해당하는 높이를 빼줘야 여기서부터 여기가 올라가는 수준까지 높이를 이거죠. 이걸 빼주는 거야. 2 300. 그럼 다시 말해서 이걸 뺀 게 여기서 요 아래까지 얼마? 700이란 거야. 700. 그죠? 더하기 이게 두께가 얼마야? 기본. 그렇지. 200. 200. 더하기 200. 마지막 남은 건 이 위에 수평 이 바닥부터 우리 내 소변기에서 오줌 싸는 데까지 이 높이 물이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그게 기준이야. 예를 들어서 뭐 970이다. 더하기 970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수전 물 나온 데부터 밑에까지 높이가 나온다. 아니, 미안해. 이거 수평 배관까지입니다.
에어컨 구간은 그냥 빼버린 거고요. 그냥 개통하고 상관없고요.
예?
뭐 또 위로 T 있었는데 위로 올라가서 에어캡 씌워놨잖아요.
네.
캡. 그 위에 거까지는 그건 빼고 말하는 거예요.
예, 순수하게 수전 높이까지만 올라가는 에어챔버는 제끼고, 에어챔버 구간 300 보통 있잖아요.
수준 높이까지만. 네.
그걸 제끼고.
알겠습니다.
근데 단지 이 세 가지 유형, 세면기, 소변기, 양변기에 대해서 높이가 다 달라.
급수만 있는 게 아니고 온수도 나오잖아요. 급탕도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그건 실제 문제에서 다 그것까지 계산해야 되죠.
아니요.
급수만 계산해요? 순수하게?
해당하는 라인만 딱 찍어줘.
아, 그래요?
그 여지껏 다 95% 이상은 다 급수만 두 집어넣어 있어.
굳이 뭐 급탕, 환탕까지 계산할 필요 없다? 급수만?
예.
아니, 배수까지 계산하라고 그러면 PVC가.
아니, 이거는 전문 뭐 건축, 배관, 기술 뭐 이런 쪽으로 있잖아요. 그 전공 대학교 때 그쪽에서 취급하는 거고, 종합변은 저희들은 배관 기능장
네네, 그쪽이요? 아, 아니, 기능장 정도 문제면은 들어갈 거라 생각했거든요. 급수, 급탕, 환탕 있고 뭐. 아, 배수까지 있다 그러면
아니 다 범위는 다 들어가요. 근데 아직까지는 왜 실제 공조도 아직 안 나왔는데 그거 이제 서서히 이제 할 수도 있겠지. 너무 잘하면.
난이도 올린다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플러스로 들어갈 수 있고 오수라인, 배수라인 맛만 봤으니까
신기하네요. 아니, 급수만 한다고? 급수, 급탕 다
수도 있겠지. 너무 잘하면.
난이도 올린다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플러스로 들어갈 수 있고 오수라인, 배수라인 맛만 봤으니까
신기하네요. 아니, 급수만 한다고? 급수, 급탕 다 같은데.
이제 나올 거예요.
아.
나오기 전에 빨리 따시라고. 얼마나 좋은 기회잖아.
아.
내가 솔직히 내가 만약에 말 안 했지만 내가 출제위원이야.
아니, 개수가 점점점 늘어나니까, 이게 계산을 하면
가만, 이건 의지가 좋네.
엄마가 말한 대로 급수급탕을 다 계산해봐라.
내봐야겠다. 어떤 반응이 나올까?
그럼 다 떨어지죠.
그렇지. 세면기 그림을 보는 거야. 몇 페이지? 768. 0.51 하는 게 위로 나면 510이야. 510이 어떻게 나왔나 봐봐. 찾아봐봐.
아무튼 뭐 비브라이 거기서 말하는 0.7 하는 게 이제 그게 나온 거야. 1 빼기 0.3 입상 높이를 빼니까 0.7이 나왔다. 말씀드리고 싶었고 0.51이 어떻게 나오는가 봐. 그것도 보면 바로 느낌이 올 겁니다. 그죠? 최종적으로 51은 뭐야? 수조 높이에 대한 거잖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떻게 변수가 없어. 아셨죠? 이게 다야. 근데 얘도 특히 소변기는 기본형과 조금 전에 말한 그 기본형이 스톨식이고 전자 감응식을 이제 처음으로 던져준 거지. 잘 됐다. 높이가 확실히 다른 걸 잡았으니까. 절반 이상은 다 틀릴 것이다. 이렇게 나온 거지. 됐죠?